카운트. 오른발 왼발 toe strut 한 번씩. 원, 투, 쓰리, 포. 왼발에 체중 싣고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back step 놓고 왼발 sweep. 이 번 sweep한 왼발 이어서 weave step behind 먼저 가요. Behind, side, cross, side. Behind, side 놓고 오른발 체중 실은 다음에 왼발 cross shuffle. 자, 일, 이 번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자, 삼 번. Cross shuffle에서 무게중심 체중 왼발에 실은 다음에 오른발 side rock, recover. Jazz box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앞에, 왼발 뒤에, 오른발 옆에, 왼발 앞에 놓고 오른발 forward step 앞에 놓으면서 왼쪽 방향으로 왼쪽 방향으로 사분의 삼 턴 hitch. 이어서 바로 사 번 hitch 한 발 내려놓고 오른발 point, point 한 발 앞에 스텝, forward step, 왼발 앞에 놓고 오른쪽 방향 pivot turn 이분의 일 턴 하고 왼발 앞에 스텝 한 번 더 놓고 왼발 놓으면서 이제 왼쪽 방향으로 오른발 앞에 놓으면서 턴하려고 하셔야 돼요. 턴해서 이분의 일 턴, 한 번 더 사분의 일 턴, 왼발 사이드까지 놓고 마무리. 자, 천천히 삼, 사 번 한 번 더 해볼게요. Cross 차차로 이 번 마무리하고 삼 번 side rock, recover, jazz box 오른쪽 사분의 일 턴 앞에 스텝 놓은 다음에 오른발 앞에 놓고 왼쪽 방향 사분의 삼 턴 hitch, hitch 한 발 사 번 내려놓고 point, point 한 발 앞에 놓고 왼발 볼 이용해서 오른쪽 방향 이분의 일 턴 pivot, 왼발 앞에 한 번 더 스텝 놓고 오른발 놓으면서 왼쪽 방향으로 이분의 일 턴 한 번, 사분의 일 턴 한 번 해서 총 다시 사분의 삼 턴에서 와야 돼요.
자, 천천히 full count 한번 해볼게요. 섹션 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섹션 투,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섹션 쓰리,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섹션 포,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두 번째 방향이 여기 셋이 벽이 돼요. 자, 두 번째 벽에서 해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세 번째 벽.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번째 벽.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